자, 1177번 봅시다. 직선이 두 원과
네.
만나가지고 교점이 총 A, B개다.
네.
맞죠?
네.
네.
각각. 근데 A 더하기 B가 얼마가 돼야 돼?
3, 3.
여러분, 여기서 A 더하기 B가 3이라고 했는데 잘 생각해 봅시다.
네.
여기서 A하고 B는 교점의 개수지.
네.
누구랑 누구랑 교점의 개수야? 원과 직선이지. 그치?
네.
그럼 원과 직선의 교점은 최대 몇 개?
두 개.
두 개 아니면 한 개 아니면 빵 개지.
네.
될 수 있는 것은 0, 1, 2가 A, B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A, B는 아무 수나 다 되는 게 아니고 0, 1, 2밖에 안 되죠?
네.
그러면 0, 1, 2밖에 될 수밖에 없다. 그 말 뜻은 A하고 B가 될 수 있는 수는 몇 개 없네.
네.
뭐와 뭐? 1 더하기 2하고 2 더하기 1밖에 없죠.
1, 네.
자, 먼저 첫 번째 1, 두 번째 2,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경우, 이렇게 되는 경우. 자, 무슨 말이 됐어요?
네.
네.
자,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. 자, A가 1이라는 것은 자, 누구랑 누구랑 교점이 한 개라는 소리니까, 자, 아까 우리가 해봤는데, 자, 지금 직선이 일단 있죠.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직선이 있고, 원 두 개가 있는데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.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제곱은 1. 됐어요?
네.
얘랑 요 첫 번째는 얘랑 교점 몇 개? 교점 한 개. 얘랑 교점 몇 개?
두 개.
두 개지. 됐어?
네.
그럼 뭔가 대충 느낌이 오지 않냐?
네.
예, 이걸 바로 하지 말고 일단 그려서 조금 더 생각을 좀 해봅시다. 왜냐면 접하는 경우가 두 경우가 있어요. 왜냐면 봐봐. 얘랑 얘랑도 한 점에서 만나, 얘랑 얘랑도 한 점에서 만나잖아. 맞지?
네.
예, 그러니까 이걸 좀 그려봐야 돼요. 그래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원은 중심 1,0. 맞죠?
네.
반지름이 1이니까 자, 뭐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겠죠. 됐지?
네.
자, 얘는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,1인가?
네.
네.
마이너스 1,1이니까 여기 중심이겠고, 맞죠? 네, 반지름 1이니까 접하네.
네.
이렇게. 이렇게 또 하나 그려지겠지. 됐어요, 안 됐어요?
됐어요.
오케이, 바리?
네.
자, 그럼 보세요. 이 직선하고요, 얘는 교점이 몇 개? 한 개.
하나.
근데 기울기가 양이야, 음이야? 음이죠. 그럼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? 지금 이렇게?
네.
그래, 안 그래요?
네.
자, 그럼 이렇게 생겨서 교점이 한 개려면 여기서 이렇게 한 개 나오죠. 그쵸?
네.
여기서는 근데 얘랑은 교점이 나와 안 나와?
안 나와요.
안 나오잖아. 45도잖아 기울기가. 요 정도 되겠지, 그치?
네.
예. 근데 여기 교점이 한 개가 맞습니다. 근데 이 빨간 직선과 요 왼쪽에 있는 요 원은 교점이 두 개가 된단 말이에요. 교점이. 그치?
네.
이렇게 여기서 교점이 안 나와버리잖아. 맞지?
네.
이건 안 되고요. 그럼 뭐가 될까? 여기서 접하면서 이쪽에서 교점이 두 개가 나온다는 소리 아닙니까? 이렇게?
네.
네, 요쪽이겠죠. <clears throat> 요거란 소리예요, 요거. 됐어?
네.
그러면 자, 무슨 뜻이 되냐면, 자, 얘랑 얘랑 교점이 한 개라는 것은 원과 직선까지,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1과 같겠지, 맞지? 네, 그래서 K값을 구하면 K값이 두 개가 나와요.
네.
왜? 직선이 두 개니까. 이렇게도 접하고 이렇게도 접하니까, 그치?
네.
일단 K값 중에 여기 이 K가 의미하는 게 직선의 Y절편이니까 K값이 두 개 나올 겁니다. 분명히. 그 중에 큰 게 답일까? 작은 게 답일까? 작은 게 답이겠지. 이렇게 푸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판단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얘랑 얘랑 자, 중심 1,0에서 직선 고쳐 일반형으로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까지 거리가 1이죠. 그쵸?
네.
1은 얼마? 1대 1대 루트 2 1, 0 집었더니 1 마이너스 k가 되죠. 맞죠?
네.
돼요, 안 돼요?
야.
그러면 절대값 1 마이너스 k를 k-로 바꾸고 루트 2 하트 뿔마 스탑으로 k-1은 뿔마 루트 2인데 k는 1 뿔마 루트 2죠. 맞아요?
네.
그럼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2고 여기가 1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소리잖아. 맞지?
네.
그럼 뭐가 답일까? 1 마이너스 루트 2가 답인 거예요. 됐어?
네.
그래야 얘랑 교점이 두 개가 나오잖아. 이렇게 두 개. 얘랑 한 개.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래서 첫 번째 가정 1 더하기 2가 되는 경우는 k가 1 마이너스 루트 2. 정답 하나 나왔습니다. 이해됩니까?
네.
자, 한 번 또 풀어야 돼요? 네, 한 번 또 풀어야 돼. 지울게. 자, 이거 다 지워버릴게. 이번에는요, 자, 요 직선이, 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요 직선이 교점 두 개, 교점 한 개지, 맞지?
네.
예, 누구랑 교점이 두 개야? 이번에 얘랑 교점이 두 개고, 그쵸? 바꿨어. 얘랑 교점이 몇 개 돼야 돼? 한 개 되는 경우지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얘랑 교점이 한 개라서 이 그림이 요 그림이야 지금. 알겠어?
네.
얘랑 교점이 한 개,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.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될까? 여기서 접하니까 이렇게 그리면 여기서 교점이 한 개고 여기서 두 개가 나오겠네? 아, 요 그림이 되겠네.
네.
여기서는 접하면서 안 만나니까 이건 다른데.
맞아요.
이번에는 K값, Y절편 중에 큰 거 찾아야 돼? 아니면 작은 거 찾아야 돼?
우와.
큰 거 찾아야 되지. 이해됩니까?
네.
자, 그럼 얘랑 얘랑 이제 교점이 한 개니까 역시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, 중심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,1이죠. 그리고 직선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.
네.
이 거리가 1이 돼야 돼. 그럼 k값 두 개 나오네.
네.
자, 1은 1대 1대 루트 2 집어넣었더니 절대값 마이너스 k 그냥 k 절대값 k를 해도 되지?
루트 마이너스. 네.
그럼 집어넣으면 고로 k는 얼마? 뿔마 루트 2 중에 여기가 루트 2라는 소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소리잖아. 그치?
네.
요 일직선은 안 되잖아. 안 돼. 그치?
네.
교점이 총 3개 나야 되는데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오고 여기 안 만나버리니까 여기서 하나, 둘, 셋. 정답은 k는 2가 되지. 됐어요?
네.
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k 값은 총 아니야, 2지. K가 루트 2지. 1 빼기 루트 2하고 루트 2. 이 두 개가 정답이다. 알겠냐?
네.
그럼 또 합치니까 1이 되네. 오케이?
네.
네.
네.